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고 즐겁고 재밌는 영어 회화, 대화 살펴볼게요. 네, Good morning, 동준. 커마가 호격이죠. 동준아 하고 부른 거예요. 네, 부를 때에는 호격이라고 하고요. 부를 때에는 커마를 꼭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안녕 동준 이렇게 되는 거죠. Good morning. 오전에 만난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열두 시 정오 전까지는 good morning이라고 인사합니다. 예. 그래서 good morning보다는 good 하고 여기 스타카토 있는 게 더 좋은 발음. morning보다는 morning이죠. R이 있으니까 꼬부리죠. 그래서 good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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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morning. 네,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고 왔다 갔다 하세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예, 스타카토 넣으시는 게 좋은 발음입니다. 그래서 안녕 동준 이렇게 된 거예요. 동준아 안녕. How was your holiday? Your holiday가 주어예요. 너의 휴일이죠. 노는 날, 휴일은 어땠니? 그러니까 휴일 지나고 월요일이나 예, 이런 날을 알 수 있어요. 어저께가 휴일이었던, 휴일이었던 걸 알 수 있어요. 너의 휴일은 어땠어? 라고 was 과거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것은 멋졌어. It 뭘 가리키나요? 휴일을 가리키죠. 그래서 어, 그 휴일은 에, good이 좋은 건데요. great니까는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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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이죠. 그래서 아주 멋졌어. 예, 훌륭했어. I planted flowers. plant는요, 명사일 때는 식물이죠. 식물. 동사일 때는 식물을 심다. 심다가 됩니다. 뭐를 심었나요? Flowers. 예, 꽃들을 심었어요. 어디다가? 나의 정원 속에다가, 정원 안에다가 꽃들을 심었지롱. 이렇게 된 거죠. 예. 원래는 planted인데 planted 이렇게 돼서 tit 여기 스타카토 있어요. planted 아니고 planted 이렇게 되죠. 그런데 t도 음, 튀지 않죠, 발음이. 그래서 planted보다는 planted, planted. 예, 그래서 t가 드로 약화됩니다. 그래서 water, water, water까지 약화되죠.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라 그냥 planted 정도, planted까지도 돼요. planted까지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빨리 말을 하지 않죠. 예, 그래서 예, planted 정도로 하시면 돼요. planted 해서 이렇게 튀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I planted flowers, planted, planted, planted. I planted flowers. I planted flowers. Planted, planted, planted. I planted flowers. I planted flowers. I planted flowers. 하셔서 여기를 따닥 치시고 따라하고 따닥 따라하고 여섯 번 왔다 갔다 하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파트 파트별로 어, 발음 연습을 해 놓으셔야지 제가 올려드리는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에서는 파트 파트 안 하죠. 그냥 문장으로 읽잖아요. 그럴 때 더 버벅거리는 게 어, 파트 연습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파트를 잘 하시면 예, 어, 문장 따라 읽을 때 신나게 잘 따라 읽을 수 있어요. 재밌게 따라 읽을 수 있어요. 예, 합창할 때도 마찬가지죠. 합창도 뭐 소프라노, 메조, 알토 이렇게 해가지고 뭐죠? 세 파트로 나눈 다음에 파트끼리 모여서 부분 연습을 합니다. 부분 연습을. 잘 안 되는 거는 막 거기만 집중적으로 해요. 그래서 세 파트를 합쳤을 때 그래야지 예, 쭉 처음부터 끝까지 곡을 하면서 막히는 부분 없이 버벅대는 부분 없이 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네, 따닥 치, 치셔서 왔다 갔다 하시라 그럴 때 많이 해두세요. 그래서 나는 정원에다가 꽃들을 심었어. 그랬어요. Planted flowers. That is interesting. is의 줄임말이에요. 그것은 흥미로운데, 예, 예, 재밌겠는데 이런 얘기죠. 그것은 재밌다, 흥미롭다. 어, 흥미로운데 이 말이죠. 어, 재밌네 라는 거죠. 예, 여기 느낌표 있죠? 이거는 그냥 that's interesting 아니고 that's interesting 해서 어, 상당한 관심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신나겠다, 아, 재밌겠다 이런 얘기죠. 예. What kind of가 두 줄이죠. 어떤 종류의죠. 원래는 of가 뒤에 거의죠. 뒤에 거의. 그래서 꽃들의 어떤 종류가 되는 거죠. What이 무엇인데 kind는 여기서 명사죠. 종류. 친절한이 아니라. 그래서 무엇 종류가 아니라 무슨 종류, 어떤 종류가 돼버리죠. 그래서 what이 명사일 때는 무엇이지만 여기서는 kind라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무엇 종류가 아니라 무슨 종류, 어떤 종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of가 뒤에 거이니까 꽃들의 어떤 종류인데 어, 우리 한국말식으로 의역을 하자면 이렇게 해석하죠. 그래서 어떤 종류의 꽃들 이렇게 번역하는 게 우리가 더 한국말스럽죠. 네, 그래서 꽃들의 어떤 종류지만 의역을 해서 어떤 종류의 꽃들을 you가 주어져. 너는 심었니? 라고 물어보죠. plant, 심다. did니까 과거, 심느냐가 아니라 심었니? 과거가 되는 거죠. 어떤 종류의 꽃들을 심었는데? 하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것들은 they는 이제 flowers 대신 쓴 거죠. 그것들은 roses하고 sunflowers 였다가 되죠. 벌써 심었으니까 과거가 된 거죠. did로 과거로 물었으니까 과거로 대답하는 거죠. 어, they가 복수니까 was 아니고 예, were가 되는 거고요. rose는 장미, s 붙여서 roses, roses 장미가 되고요. sunflower, 음, 해바라기죠. 해바라기. 태양, 꽃, 해바라기입니다. 그래서 어, sunflowers 하면 되고요. roses 발음, R 발음, 예, R 발음 중요하죠. rose 아니고 rose. 러, 러 아니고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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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예요. 그래서 roses, ro예요. row. 그러니까 우가 십분의 일 박자죠. 우로를 두 박자를 하지 않고 한 박자를 빨리 하시는 거예요. 우러, 우러, 우러. Ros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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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ses. 우를 짧게 이 모양만 ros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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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ses and sunflowers, roses, roses. 우부터 시작해요. Ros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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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ses. 예, 따닥하셔서 따라하고 따닥하셔서 따라하고 이거 중요하니까 예, 여섯 번 이상 꼭 하세요. R 발음을 잘 하셔야 됩니다. Roses and sunflowers. 그것들은 장미들과 해바라기들이었어. 즉 이 두 가지를 심었다는 거죠. I hope, hope는요 희망하다, 바라다죠. 그 다음에 I가 주어 동사인데 they가 주어 grow도 동사죠. 이럴 때에는 문장과 문장, 주어 동사 있으면 문장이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that의 뜻은요, 뒤에 거라는 것을, 혹은 뒤에 거라고 라고 번역해요. 나는 바란다. 뭐뭐라는 것을, 뭐라는 것을, 그것들이, they가 flowers 가리키죠. 네, 꽃들이 잘 자란다 라는 것을 바란다죠. 즉, 잘 자라기를 바란다가 됩니다. 그래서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다. 그래서 어, 많이 생략합니다. 귀찮잖아요. 예, 될 수 있으면 생략하는 게 편해요. 간편한 세상이죠. 네, 그래서 I hope they grow well. 그것들이 잘 자란다 라는 것을 바란다니까 잘 자라길 나는 바란다. 희망한다. Hope, hope 이렇게 되죠. Hope 아니고 호흡 하고 여기 스타카트 찍으시고 오우 발음이에요. Hope 아니고 hope, hope, 호흡이죠. Hope, I hope, I hope, I hope, I hope, I hope. 오우가 한 박자니까 바빠요. 네. I hope, I hope, I hope, I hope, hope 이렇게 돼요. Wow 하고 놀란 거죠. You had a wonderful holiday. 너는 멋진, wonderful, 멋진 휴일을 가졌구나. 그러니까 어, 휴일 즐겁게 보냈네 라는 뜻이죠. You had a wonderful holiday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 간단하죠, 여러분? 예, 이 간단한 것도요. 외워오시라 그러면 엄청 고생하세요. 예, 그래서 처음에는 고생하시는데 한 석 달, 예, 석 달 정도 쭉 외우시다 보면은 별로 고생도 아니에요. 이제 금방금방 적응을 잘 하세요. 처음에 좀 힘들어요. 처음엔 좀 힘들어서 한 다섯 개 오실 때까지는 힘드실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좀 잘 나가요. 그리고 한 지금 일 번부터 하셔서 지금 사십오 번까지 따라오신 분은 지금 이제 껌이에요. 껌. 예, <laughs> 그래서 외우기 진짜 쉬워요. 예, 그래서 그런데 이제 한 가지 확실한 건 설명을 듣고 외우시는 게 훨씬 쉽게 잘 외워진대요. 예, 내용을 알고 하시는 게 설명을 안 듣고 외우려면은 도저히 안 외워진대요. 예, 그래서 설명을 잘 들으신 다음에 어, 신나게 따라 읽기로 신나게 많이 따라 읽으시면 나도 모르게 줄줄줄 나와요. 네, 그래서 예, 이 정도는 어, 간단하니까 완전히 내 걸로 가져가세요. 그래서 한국말, 한국말 이렇게 써놓고 줄줄줄줄줄 예, 영어로 할 수 있듯이. 네, 그래서 어, 네, 음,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대화가 기다리고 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